안녕하십니까, 강희두입니다. 예, 이번엔 주제는 복소평면이라는 단어를 배우려고 합니다. 우리가 복소수에서 일단은 좀 힘든 문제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내용을 알면은 아주 쉽게 편하게 풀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달려가 볼까요? 좋습니다. 들어갑니다. 그러면요, 복소평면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들이 있습니다. 복소평면에서 복소수 z를요, a 플러스 비아이로 나타낼 때 우리가 x축은 실수축, y축은 허수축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든다면 얘가 지금 뭐 만약에 일, 어, 일 더하기 이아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걸 표현한다면 x축은 뭐예요? 일이고요. 그럼 x축이 여기가 일이 되겠고요. 근데 허수축이 이니까 요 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해서 요 좌표가 일, 이죠. 왜? x축은 실수축, y축은 허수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크기, 크기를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이 크기를 보시면, 여기를 크기를 보시면 여기가 크기죠. 어, 이쪽에 쓸게요. 크기가 요게 크기인데, 요거의, 요거는요, 루트에 뭐예요? 일 빼기 영의 제곱, 그 다음에 이 빼기 영의 제곱이니까요. 얘가 뭐예요? 일 더하기 사가 돼서 루트 오가 됩니다. 그래서 요, 어, z는, 어, z, z 일 플러스 이아이의 요거의, 어, 좌표는 x축이 일이고요. y축이 이니까 이렇게 표현하고, 요거의 크기, 요거는 요런 식으로 루트 일의 제곱 플러스 이의 제곱이기 때문에 루트 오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나요? 예, 첫 번째에서 아까 전에 크기에 대한 설명을 했죠. 지금 두 번째에서는 뭐냐면요, 두 복소수에서 크기와 각에 대한 거를 좀 구체적으로 설명할게요. 이게 이제 대학교 내용이니까 헷갈리잖아요. 근데 이 두 가지만 정확하게 하시면 됩니다. 갑시다. 그러면요, 이 두 복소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얘, 얘는요, 얘 크기는 뭐가 될까요? 얘 크기는 루트의 일의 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의 제곱이기 때문에 크기가 루트 이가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요, 크기가 뭐가 될까요? 얘는 일의 제곱에 일의 제곱이기 때문에 얘도 루트 이가 됩니다. 괜찮나요? 그런데 요거에 대한 각도 한번 따져야 되겠어요. 뭐냐면요, 이 각, 각은 이렇게 표현한다면요, 얘가 일이고 얘가 마이너스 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니까 요 각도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사십오 도가 됩니다. 뿅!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요, 요거에 대한 크기를 또 각에 대한 걸 한다면 여기는요, 복소수 이렇게 표현할 때 얘가 일이 되고요. 얘 허수축도 일이 되니까 요거가 크기가 되겠죠. 크기는 루트 이가 됐고요. 요 각도는 사십오 도가 됩니다. 그죠? 이제 이 두 개의 복소수가 나눠졌잖아요. 이 나누기가 됐을 때는요, 지금 얘기해야 될 게 뭐냐면 크기도 나눠줘야 되겠죠. 요거의 크기는 루트 이였고, 어, 다시 이쁘게 쓸게요. 일 플러스 i가 있고 일 마이너스 i가 있는데요. 요 크기만 보면 요 크기는 루트 이, 얘도 크기가 루트 이니까요. 이거는 나눠야 되죠. 크기가. 나눠서 크기가 일이 됐습니다. 괜찮네요. 두 번째, 첫 번째 그 우에 게 뭐예요? 우에 거의 이제 크기, 이제 각을 따진다면 첫 번째 각은 뭐였어요? 마이너스 사십오 도였죠. 근데 나누기니까, 나누기니까, 나누기니까 빼줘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오 도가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구십 도입니다. 그래서 요 복소수의 모양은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렇게 해서요. 각도는 마이너스 구십 도, 마이너스 구십 도가 되고요. 그 다음에 크기는 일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일이 돼서 우리가 이렇게 표현하겠죠. 예, 그러면 얘를 통해서 한번 다시 각이랑 크기를 명확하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먼저 루트의 일 플러스 i를 먼저 한번 찾아볼게요. 요 녀석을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어떻게 되냐면요. 여기서 실수, 실수축은 루트 이분의 일이 되겠죠. 여기 루트 이분의 일. 그 다음에 허수축은 여기가 루트 이분의 또 일이 되겠죠. 그러면요, 이 각의 크기는 이 원점, 원점과 요거의 크기이기 때문에 루트 이분의 일의 제곱과 루트 이분의 일의 제곱이 돼서 일이 되겠죠. 크기가요. 그 다음에 각은요. 각을 어떻게 표현하냐면요. 지금 여기가 x가 실수축이 루트 이분의 일이고 허수축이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이 각도가 사십오 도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요, 백승을 구해야 돼요. 엄마! 백승이야! 그거 어떻게 구하냐면요. 요거가 어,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가요, 몇 개 되는 거예요? 백 개가 된다는 거죠. 이렇게. 빠바바바바바바 해서 얘가 개수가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가 뾰교경해서 백 개가 되는 거예요. 엄마! 왜 불러? 아까 전에 곱하기가 나왔을 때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요? 곱하기가 나왔을 때는 얘를 각은, 어, 크기는 각각 곱하고요. 근데 엄마! 크기가 일이니까 곱해도 다 일일 거 아니에요? 우리가 루트 이, 루트 이분의 일 플러스 i의 백승이라는 건 이렇게 백 번을 곱하는 거거든요. 근데요, 너무 힘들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면요. 얘를 먼저 두 번을 먼저 곱해요.
곱하는데 오십 승을 해도 되잖아요. 근데 두 번을 곱하면 얘가 크기가 일이 각, 각, 뭐, 크기는 일이기 때문에 두 번 해도 일이 되고요. 근데 각도는 두 배 하면 구십 도가 돼서 여기가 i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i의 오십 승은 i 사 승의 십이 승 i 제곱이기 때문에 답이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그럼 들어가겠습니다. 복소수 z가요. 지금 여기 루트 이 i 플러스 어, 어, 루트 이 i분의 일 플러스 i예요. 근데 요 zn이 일 되는 걸 찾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z가 여기 나왔기 때문에 여기를 우리가 ii 곱해갖고요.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그죠? 그래서 요거가요. 일단은 루트 이분의 일 빼기 루트 이분의 일 i이기 때문에 요 루트 이분의 일의 크기가 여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의 크기가 여기 나와서 크기가 일이 됐습니다. 이렇게 따라왔나요? 그러면 요거를 표, 각도를 또 표현하면요. 얘가 지금 x가 루트 이분의 일이고요. 실수축이죠. y축, 허수축은 마이너스 루트 일이기 때문에 각도는 여기가 사십오 마이너스 사십오 도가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러면 어, 우리 어떻게 한다면요. 여기가 이게 일이 돼야 돼요. 그러면 z를 몇 번 곱하냐 그건데 크기는 일이기 때문에 몇 번 곱해도 계속 일이고요. 하지만 각도는요. 곱하면 이걸 더하잖아요. 그러면요. z의 제곱은 뭐가 되겠어요? 여기 오겠죠. 위치가. 그 다음에 z에 만약에 네 번 곱하면 엄마! 여기 오잖아요. 그 다음에 z의 육승 되면 엄마! 여기 올 거 아니에요. 왜? 곱하기는 각도를 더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런 다음에 z의 팔 승이 드디어 여기 일이 되겠네요. 그죠? 그러니까 z의 제곱은 마이너스 i였고 z의 사 승 마이너스 i가 여기고요. z의 사 승은 마이너스 일이겠고요. z의 육 승은 여기가 플러스 i겠고요. 그래서 z의 팔 승이 최초로 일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의 최소의 자연수는 팔이고요. 십육도 되고 이십사도 되고 다 되지만 최소값이니까 팔만 쓰면 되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 문제 들어, 두 번째 들어갈게요. 보시면요. 어, 제트 원이 일 플러스 i분의 루트 이가 됐고요. 졸리면 안 됩니다. 제트 투가 이분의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삼 아이인데 엄마! 얘가 같을지를 찾는 거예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러면 제트 원은요. 계산을 하면은 여기다가 분모의 실수화를 하면요. 요 계산이 이렇게 일 플러스 i 제곱의 루트의 일 마이너스 i가 돼서 이렇게 이분의 루트의 일 빼기 i가 되고요. 요 약분하면 여기 나왔죠. 아하. 그러면요. 엄마! 크기가 또 나왔잖아요.
X, 어, 실수부가 루트 이분의 일이고요. 허수부가 마이너스 루트, 일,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얘를 제곱을 하면 얘가 루트 이분의 제곱, 루트, 루트 마이너스의 제곱이기 때문에 크기가 일입니다. 좋습니다. 크기가 일이기 때문에 아무리 서로 곱해도 계속 크기는 일이에요. 그래서 편한 겁니다. 크기가 만약에 이가 되고 그러면 골치 아파지는데 여기는 거의 다 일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각도는 실수가 루트 이분의 일이고 허수가 마이너스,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사십오 도가 됐습니다. 그죠? 그러면 요거를 아까 전 방금 전에 했던 문제처럼 얘를 Z에 만약에 뭐예요? 엄마, 제트투는, 제트투는 어, 어떻게 돼요? 제트투는 어디가 되겠어요? 여기죠. 그러니까 여기 마이너스 i가 되겠고요. Z, 제트포는 뭐예요? 여기, 여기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엄마, 제트육은 어디예요? 엄마는 i야. 제트팔은 어디예요? 엄마는 일이야. 여기 되겠죠. 되겠나요? 그랬고요. 두 번째, 음, 이렇게 쭉쭉쭉 나갑니다. 이렇게 이제 규칙성이 돌고요. 두 번째, 이제 제트투가 여기 나왔습니다. 이분의 마이너스 일 루트 삼 아이가 나왔는데 크기는요. 어, 크기는 어떻게 돼요? 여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제곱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허수는 이분의 루트 삼의 제곱을 하니까 크기가 또 일이 나왔습니다. 됐나요? 두 번째, 각도를 따진다면요. 어, 실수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고 허수부가 이분의 루트 삼이기 때문에 백이십 도가 나왔습니다. 괜찮나요? 그러면 각이 백이십 도이고, 그러면 얘가 백이십 도예요. 이게 백이십 도니까 세 배를 하게 되면요. 엄마, 세 배 하면 뭐예요? 크기가 일이기 때문에 아무리 서로 곱해도 크기는 계속 일일 텐데 각도는 곱하면 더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세 번을 더하면은 당연히 어, 일이 되겠죠. 여기 오니까요. 그렇죠. 그 다음에 여섯 번을 더하면 또 이 자리에 오니까 또 어, 일이 되겠죠. 괜찮나요? 좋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계속 이런 식으로 어, 세 배, 세 배, 세 개씩 곱할 때마다 계속 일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와 여기에 공통한 최소는 예, 이 이십사와 여기 이십사일 때가 일이니까 답은 이십사가 됩니다. 따라왔나요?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크기는 계속 곱해줘야 되고요. 각도는 계속 곱하기가 더해줘야 돼요. 근데 중요한 게 크기가 일이 아닐 때는 이게 망가져요. 그래서 복소평면 요 문제는 크기가 항상 일일 때가 대부분입니다. 화이팅입니다. 음. 예, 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삼 번은요. 어, 두 복소수 다시 한번 할게요. 복소 평면에서의 핵심은 크기와 그 다음에 각도인데 어떻게 해요? 두 복소수를 곱하면 크기도 계속 곱해줘야 되고 그 다음에 각도를 다 더해줘야 되겠죠. 그 다음에 나누기일 때는 크기를 나눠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어, 각도는 빼줘야 됩니다. 그런데 특히 곱하기나 나누기 할 때 크기가 거의 다 일입니다. 그러니까 요, 요런 어려운 문제 풀 때요, 이 출제자들도 지네들도 헷갈리기 때문에요. 감사하게도 그냥 다 크기가 거의 다 일이라고 생각하시면 충분합니다. 가볼게요. 두 복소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요. 알파는 지금 어, 알파가 여기 나왔고요. 베타가 이분의 루트 삼 i가 나왔습니다. 근데 이 문제가 좀 퀄리티가 높았던 게 뭐냐면요. 요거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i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만만치 않습니다. 시험장 갔을 때 이거 생각하기 쉽지 않고요. 그럼 들어가 볼게요. 그럼 알파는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 i이기 때문에 크기는 당연히 일입니다. 그리고 요거를 표현한다면요. 이렇게 돼갖고 실수가 이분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허수가 이분의 루트 삼이기 때문에 어, 이렇게 되겠죠. 여기 때문에 요 각도가 당연히 어떻게 되냐? 육십 도가 될 수밖에 없겠죠. 육십 도. 그래서 각도가 육십 도가 나왔고요. 그러면 아까도 똑같이 이거를 육십 도인데 세 번 돌리면 여기가 오잖아요. 그쵸? 세 번 곱하니까는 크기는 일이기 때문에 계속 일, 일, 일 해서 일이고요. 각도는 육십 도를 세 번 돌리니까는 뭐예요? 곱하기니까 더해줘야 되잖아요. 세 번을요. 그래서 이게 백팔십 도가 돼서 요 값이 나와서 알파 삼 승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그 다음에 알파 육 승은 어디예요? 다시 이렇게 오니까 뭐예요? 얘가 일이 되겠죠. 이렇게요. 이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베타는요. 베타도 마찬가지입니다. 크기가 이분의 루트 삼 제곱, 이분의 일의 제곱이기 때문에 여기도 이렇게요. 어, 어, 이 제곱이기 때문에 요 크기가 일이 나왔고요. 뭐 각도는요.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엄마 제대로 해주세요. 알았어. 이분의 루트 삼이 되고요. 얘가 이분의 일이기 때문에 여기 각도가 당연히 삼십 도가 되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얘는 마찬가지로 엄마 삼십 도를 세 번, 각도를 세 번 뭐예요? 곱하기 할 때 더해야 되니까 구십 도, 구십 도일 때 여기가, 여기가, 어, 어, 베타 삼 승은 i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이니까 백팔십 도니까는 마이너스 일 되겠고, 또 구 승은 뭐가 돼요? 구 승은 이백칠십 도니까 마이너스 i고요. 또 십이 승은 또 일이 되겠죠. 따라왔나요? 그런데 우리가 구해야 될 게 뭐냐면요. 알파, 베타, 알파의 n승, 베타의 n승이 마이너스 i예요. 이걸 어떻게 구해? 쉽지 않습니다. 그러면 알파의 m승, 베타의 n승을 요거를 마이너스 i를 만족시키는 이십 이하의 자연수를 구하는데요. 그러면 알파 m승과 베타 n승이 뭐 마이너스 i가 나오는 건 네 가지가 경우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이, 얘가 마이너스 일이 나오고 얘가 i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두 번째는 알파 m승이 일이 나오고 얘가 마이너스 i가 나와서 되겠죠. 세 번째는 알파 m승이 이분의 루트 삼 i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베타 n승이 이분의 마이너스 루트 삼 아, 아, 루트 삼 빼기 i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알파 m승이 이분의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삼 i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베타 n승은 얘가 나올 때가 되겠죠. 그런데요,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요럴 때 요거 요거 마이너스 일이 나오는 거는 m값이 이렇게 삼, 구, 십오, 이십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i가 나오는 거, 그러니까 i가 나오는 게 뭐였어요? I 엄마! 삼, 십오, 이십칠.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얘는 몇 개 뺑뺑이에요? 얘가 여섯 개 뺑뺑이가 되겠고, 얘는 여섯 개 뺑뺑이. 얘는 몇 개 뺑뺑이에요? 아유, 어, 열두 개 뺑뺑이가 되는 거예요. 열두 개. 그쵸? 열두 개씩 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서 삼, 구, 십오, 이십일. 어, 여섯 개 뺑뺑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는 열두 개 뺑뺑이니까 삼, 십오, 이십칠 이런 식으로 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일이 나오는 경우는 육일 때랑 십이일 때랑 십팔일 때 이십사고, 여기가 마이너스 i가 나오는 거는 구랑 이십팔입니다. 똑같이 요거 이분의 루트 삼 i가 나오는 거군요. 첫 번째 a 나왔잖아요. 그래서 일, 여섯 개 뺑뺑이니까 이런 식이 되겠고요. 일, 칠, 십삼, 십구, 이십오. 그 다음에 요게 나오는 경우는 뭐가 있냐면요, 지금 요게 칠이 되겠죠. 칠, 열두 개 뺑뺑이니까 십구, 삼십일이 됐고요. 어렵습니다. 특히 삼 번, 사 번에서 조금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게 나오는 경우는 사 승이고요. 사, 여섯 개 뺑뺑이니까 십, 십육, 이십이고, 그 다음에 요거 나오는 경우는 뭐냐면 일 승인데 일 승, 십삼 승, 이십오 승 되겠죠. 근데 얘가 이십 이하의 자연수의 최대값이에요. 엄마! 그럴 때는 어디가 되겠어요? 십, 이십보다 작은 요 십구. 십구랑 십구가 있는 데가 가장 크겠네요. 그래서 답이 오십칠입니다. 좀 어려운 문제인데요. 이게 서영고라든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스타일을 정말 속된 말로 저걸 다 규칙을 찾아서도 구할 수 있겠지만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이 방법이 편합니다.
화이팅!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 번 들어갑니다. 사 번에서 우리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이게 이천십구 년 휘문고등학교 기출문제였는데요. Z가 일단 이렇게 Z가 루트 이 빼기 삼 아이랑 삼 플러스 루트 이 아이가 있네요. 엄마, 두 개가 나누기잖아요. 나누길 때는 크기는 서로 어떻게 돼요? 나눠주고 각도를 빼주라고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요걸 계산하면요. 요 분자에 있는 크기가 지금 루, 이렇게 크기가 뭐가 되겠어요? 삼의 제곱, 그 다음에 루트 이의 제곱이 돼서 얘는 루트 십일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분모에 있는 복소수는 엄마! 나누기니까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크기는 나눠주고 그 다음에 각도는 빼줘야 됩니다. 기억하세요. 나누기일 때, 곱하기일 때는 어떻게 한대요? 크기는 곱해주고 각도는 더해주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여기 볼게요. 크기가 루트 이의 제곱, 그 다음에 삼의 제곱이기 때문에 이렇게요. 그래서 계산해주면은 얘도 루트 십일이 나옵니다. 그러면 감사한 게요. 첫 번째 각도랑 두 번째 각도가 있는데 첫 번째 각도는 요거잖아요. 삼, 루트 이요. 가, 실수축이 삼, 허수축이 루트 이고요. 두 번째는 실수축이 루트 이고 허수축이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런데요, 요거 각도가 구십 도가 나옵니다. 구십 도가요. 좋습니다. 그죠? 구십 도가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우리가 아셔야 될 게 뭐냐면 첫 번째 각도에서 두 번째 각도를 빼면 얘가 구십 도가 돼갖고 요 복소수 Z는 I가 됩니다. 다시 한번 볼게요. 뭐냐면요, 두 크기를 엄마 나누기잖아요. 그럼 얘를 나눠주면 위에 거나 아래 거나 나눠주면 전체 크기는 일이 됐고요. 그 다음에 각도는 엄마 아유 각도가 구십 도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이렇게 했을 때 크기는 구십 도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가 뭐예요? I가 되겠죠. I가. 그래서 여기 I가 나온 겁니다. 따라왔나요? 따라왔나요? 그럼 갈게요. 그러면 들어갈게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구할 게 뭐냐면 구하는 게 요거잖아요. 결론은 얘입니다. 아유, 힘들어요. 잘 따라왔고요. 그러면 Z가 I였잖아요. 그쵸? Z가 I였기 때문에 Z에다가 I를 넣고 그 다음에 Z바는 마이너스 I니까는 플러스 일 플러스 I가 되겠죠. 그래서 얘 Z, 오메가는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얘는 뭐예요? 얘가 실수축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고 허수축은 루트 이분의 일이겠죠. 그러면 이걸 표현하면 이거 지우고 할게요. 표현하면 우리가 이제 구하려고 하는 게 요거니까 이제 요거를 들어갈게요. 우리가 이제 구하는 게 요거이기 때문에 요거의, 요거의 크기는 얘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고 제곱, 루트 이분의 일 제곱이 크게 일이 나왔고요. 각도는 엄마! 실수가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이고 허수가 루트 이분의 일이니까 얘가 백삼십오 도가 나왔네요. 그러면 우리가 몇 번을 곱했을 때 일이 나오려면 구하는 건데 일이 나오려면 백삼십오, 백삼십오 도를 이, 뭐야 일이 나오게 하려면 팔의 배수가 돼야 되겠죠. 괜찮나요? 왜 그러냐? 다시 한번 볼게요. 사분의 백삼십오 도는 사분의 삼 파이예요. 근데 엄마 일이 나온다는 건 뭐예요? 이게 삼백육십 도로 만들어야 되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팔이 들어가야지 약분 약분해서 이가 돼서 육 파이가 돼서 삼백육십 도가 되잖아요. 그래서 팔의 배수이란 얘기예요. 이해됐나요? 그러면 이 이천십구 중에서 팔의 배수가 몇 개야? 하면은 팔로 나누면 이백오십이 개가 나오기 때문에 답이 이백오십이입니다. 괜찮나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이 내용은 알면 편합니다. 알면 편하고 시험 끝나면 몰라도 돼요. 근데 우리가 첫 번째 알아야 될 건 뭐냐면 크기와 각을 따지는데요. 곱하기가 나온 경우는 크기를 곱해주고 각을 더해주는 거고요. 나누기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 크기를 나눠주고 각도를 빼준다는 거예요. 그거를 핵심으로 해서 알고 있으면 됩니다. 우리가 보통 이거는 오메가, 오메가 용법 해갖고, 어, 세 개 뺑뺑이, 여섯 개 뺑뺑이가 있지만 그거 이외에도 열두 개 뺑뺑이, 뭐 열여섯 개 뺑뺑이 여러 가지를 많이 할 수 있습니다. 쉽, 쉽진 않지만 정확하게 하면은 우리 내신 볼 때는 좋을 겁니다. 감사합니다.